안녕하세요, 루드비크입니다. 네, 굉장히 오랜만에 인사를 드리는 것 같습니다. 자주 찾아뵙지 못해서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네, 오랜만에 돌아온 만큼 몇 가지 이벤트를 준비했는데요. 첫 번째로는 앰프 PCB를 증정해드리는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네, 이번 영상은 그 첫 편으로 먼저 JLCPCB에서 PCB를 주문하는 방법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JLCPCB는 제가 실제로 이용하고 있는 PCB 업체입니다. 이번 이벤트를 통해서 증정해드리는 PCB 역시 JLCPCB에서 제작을 한 것인데요. 회로나 사용방법 등에 관한 영상은 추후 영상에서 자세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JLCPCB 홈페이지에서 PCB를 발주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먼저 홈페이지에 접속을 하시게 되시면요, 간단한 대문 화면을 보실 수가 있고, 자, 우측 위에 보시면 Sign In이라는 창이 있습니다. Sign In을 누르시면 이렇게 로그인 화면이 나타나게 되고요. 여기에서 이제 로그인 하실 때는 여러분들이 사용하시는 구글 계정을 사용해서 로그인을 하시면 됩니다. Continue with Google 버튼을 누르면 자동으로 로그인된 구글 계정을 이용해서 JLCPCB에 로그인이 되니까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CSRHAE, 제가 사용하는 계정의 이름이 여기에 뜨게 됩니다. 여기에 마우스 버튼을 올리시면 지금까지 주문했었던 이제 과거 주문 목록, 그리고 파일 매니저 이런 버튼들을 볼 수가 있는데요. 여기서 오더 히스토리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오더 히스토리에 들어가시면 잠깐 로딩 화면이 있고, 이런 식으로 지금까지 제가 주문했었던 이제 항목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JLCPCB는 제가 실제로 현재 이용을 하고 있는 PCB 업체인데요. 자, 이거는 오늘 이벤트를 할 오디오 PCB를 발주했었던 이제 흔적이 남아있고, 이 아래에 있는 것은 이제 좀 시간이 됐는데 6월에 제가 발주했었던 PCB입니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여기는 buck converter, 전자부하 이런 PCB들을 발주했었던 흔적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발주를 할 수 있는지 그 방법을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우측 위에 보시면 여기 Order Now라는 버튼이 있습니다. 버튼 한번 클릭을 해보겠습니다. 자, 클릭을 하시면 이런 식으로 주문을 할 수 있는 창이 뜨게 되는데요. 이 Add Gerber File 안에 버튼을 누르시면은 이제 내가 설계한 PCB의 거버 파일을 찾아서 넣을 수 있습니다. 여기에 제가 오디오 PCB를 넣어 볼게요.
이렇게 rzip 형태의 파일을 넣으시면 이 홈페이지에서 알아서 이거를 추출해서 보여줄 수 있도록 이 작업을 해줍니다. 이렇게 잠깐 기다리고 나시면 이런 식으로 내가 설계한 PCB의 앞면과 뒷면이 어떠한 형태를 갖고 있는지 이런 이미지 형태로 보여줍니다. 자, 아래 내려가시면 여기 PCB 색상이 있어요. 현재 green 색상으로 되어 있는데 뭐 red나 yellow, blue 이런 식으로 클릭을 해보시면 PCB의 색상과 실크 색상이 같이 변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한번 저는 blue로 선택을 하고 해보겠습니다. 여기 base material이라는 이 첫 번째 항목이 있는데요. 이것은 PCB 재질을 말합니다. FR4는 가장 대중적으로 많이 사용하는 PCB 재질입니다. 이제 JLCPCB 같은 경우에는 지금 FR4 재질이랑 알루미늄 재질만 이 지원을 하고 있는데요. 뭐 국내 PCB 업체나 다른 PCB 업체 같은 경우에는 뭐 FR4 알루미늄 뿐만 아니라 뭐 에폭시 재질이라든지 아니면 FR1 뭐 이런 또 재질들로 만들어지는 PCB가 있는데요. 네, JLCPCB를 이용하실 때는 이 특수한 경우가 아니라면 이 알루미늄 재질이 아니라 이 FR4 재질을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내가 설계한 PCB가 단면 데이터인지 아니면 양면인지 4층짜리인지 6층짜리인지에 따라서 이 layer를 설정해 주시면 되고요. 이 오디오 PCB는 2층짜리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크기를 입력을 해야 되는데요. 이 크기 같은 경우에는 내가 거버 파일을 입력을 했을 때 이 JLCP에서 알아서 이렇게 입력을 해줍니다. 그래서 내가 따로 건드릴 필요는 없고요. 여기 수치가 뭐 1mm 정도 이제 오차가 생길 수는 있는데 실제로 작업을 하고 나면 내가 설계한 데이터대로 오기 때문에 잠깐 뭐 1mm 정도의 오차가 있다는 것은 이제 그냥 무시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PCB quantity, 이거는 PCB 이제 수량이고요. 뭐 10장, 뭐 200장 이런 식으로 선택을 하실 때 여기 가격이, 네, 이쪽 란에 가격이 변하시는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내가 몇 장을 제작할 건지 그때 단가랑 이제 이런 것들을 고려하셔서 수량을 정하시면 되겠죠. 당연히 수량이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무게가 많이 나가기 때문에 그에 따른 이제 배송료도 감안을 하셔야 합니다. 뭐 저는 항상 한 번에 이제 제작을 할 때 몇천 장, 몇백 장씩 만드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 뭐 가장 이런 좀 quantity를 이제 조작을 하시다 보면요, 뭐 배송료랑 위에 있는 이런 가격을 고려했을 때 이제 뭐 만약에 75장에서 100장으로 선택했을 때 뭐 가격이 갑자기 단가가 오르는 경우가 있어요.
이제 그럴 때는 저는 이제 75장으로 선택을 해서 제작을 합니다. 뭐 이런 거는 여러분들이 설계하신 PCB를 이제 몇 장으로 제작을 할 건지 직접 하나하나씩 눌러보면서 계산기로 단가를 고려해서 정하시면 좀 더 저렴하게 이용을 하실 수가 있겠죠. 네, 그리고 이 디폴트 디자인이라는 항목이 있는데요. 자, 여기 보시면 이 물음표가 있어요. 마다 이런 식으로 물음표가 있는데 이 물음표에 마우스를 올리시면은 무슨 말인지 이렇게 설명이 나오거든요. 디폴트 디자인이라는 것은 내가 설계한 PCB의 데이터에 어떠한 한 회로에 대한 자료가 있는 게 아니라 이제 말 그대로 여러 개의 디자인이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이럴 경우에는 PCB를 잘라주는 작업이 필요하잖아요. 이런 걸 고려해서 제 이제 PCB를 발주할 때 미리 이야기를 해주면 거기서 그에 맞게 대응을 해주겠죠. 네, 이 오디오 앰프 PCB의 경우에는 다른 디자인이 없이 이 하나의 회로만 가지고 PCB를 설계를 했기 때문에 그냥 1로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그 다음 항목인 딜리버리 포맷 같은 경우에는 이제 PCB를 설계를 할 때 이런 식으로 하는 경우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어디 뭐 바를 설치를 하고 내가 디자인한 거 하나, 그리고 두 개, 세 개, 그 다음에 여기도 바 하나, 네, 이런 식으로 해서 이 바에 이런 PCB가 붙게끔 이런 식으로 설계를 하면 나중에 이제 양산을 할 때 좀 더 생산에 좀 용이한 면이 있겠죠. 이런 식으로 PCB를 설계한 데이터의 경우에는 내가 그렇게 했다 그러면 panel by customer, 아니다 내가 뭐 그런 식으로 설계를 원한다 하면은 panel by JLCPCB를 선택을 하시고 이제 발주를 하시게 되면은 JLCPCB에서 그에 맞게 이런 걸 작업을 해서 이제 진행을 해줍니다. 지금 같은 경우에는 그럴 필요가 없잖아요. 그냥 이제 PCB를 제작을 했을 때 단순히 이렇게 하나의 PCB만 나오면 되기 때문에 싱글 PCB로 선택을 하고 발주를 진행하시면 됩니다. PCB 두께 같은 경우에는 가장 많이 사용하는 것이 1.6이고요. 뭐 가장 많이 사용하는 게 당연히 가장 쌉니다. 특수한 경우가 아니라면 무조건 1.6T로 해서 진행을 하시면 되고요. 뭐 일부 전원 회로나 이제 그런 경우에는 PCB를 좀 더 두껍게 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게 아니라면 1.6T로 해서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네, PCB 컬러는 아까 말씀드렸던 내용과 동일하고요. 실크 스크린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표면 처리를 할 때는 이거 또 HASL이 가장 많이 사용하는 재질인데 뭐 RoHS 이런 어떤 요구되는 사항이 있다면 그에 맞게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 부분은 뭐 이제 JLCPCB를 좀 어떤 내가 원하는 PCB를 이제 제작하는 측면에서는 크게 고려할 부분은 아니고요. 나중에 양산을 하시거나 할 때는 내가 설계한 PCB를 납품할 업체와 상의를 해서 결정을 해야 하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이 부분 여기에는 뭐 1온즈, 2온즈의 그 두께를 결정하는 부분이 있는데요. 동박 두께. 이거는 그 패턴을 통해서 흐르는 전류를 고려할 때 이제 생각을 해야 되는 부분입니다. 전류를 많이 흘려줘야 하는 이제 전원 회로 같은 경우에는 2온즈로 설계를 하는 경우가 많이 있고요. 네, 일반적인 경우에서는 1온즈로 통일을 해서 이제 동박 두께를 설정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 항목인 골드 핑거의 경우에는요. 자, 여기 마우스 버튼 올리면은 이런 식으로 이미지가 나오죠. 이렇게 특수한 PCB의 경우에서는 뭐 이런 데이터가 있다는 것을 이제 JLCPCB 작업자에게 인지시켜주기 위해서 뭐 yes라는 항목을 클릭하시면 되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뭐 이렇게 가격이 막 변동되는 경우가 있을 거예요. 내가 무슨 버튼을 눌렀는데 뭐 이 창이 약간 방금처럼 이렇게 약간 막 변하는 조짐이 보이죠. 근데 여기서는 이렇게 항목을 체크를 하니까 가격이 좀 올라갔죠. 자, 그 다음에 Confirm Production File, 이거는 그 JLCPCB에서 이제 한번 확인을 받겠다는 건데요. Yes를 누르면은 거기 엔지니어로부터 내가 설계한 PCB 데이터를 좀 확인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잘못된 부분이 있는지 없는지 이런 것들. 그래서 마찬가지로 인건비 뭐 이런 부분이 들어가기 때문에 가격에 약간의 상승이 있고요. 그 다음에 뭐 Flying Probe Test 이런 부분들은 사실상 뭐 크게 고려할 부분은 아닙니다. 뭐 여기도 마찬가지로 마우스 버튼 올리시면은 그 무슨 설명인지 나오는데요. 혹시 이런 항목에 대해서는 뭐 특수한 경우에만 사용을 하는 거기 때문에 이제 궁금하신 분들께서는 마우스 버튼을 올려서 어떤 기능인지 확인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리무브 오더 넘버 같은 경우에는 JLCPCB를 이용하시게 되면 이제 생산하고 나면은 PCB 그 실크면에다가 그 오더 넘버를 기록을 해주거든요. 이거를 내가 지우기를 원한다면은 yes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근데 이 가격에 변동이 생겨요. 이 부분은 사실 저도 왜 그런 건지 이제 이해가 안 가는데요. 혹시 JLCPCB에서 이 영상을 보시면 이거는 좀 한번 고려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PCB에 주문번호를 남기는 게 있는데 지울 때 왜 돈을 더 받는지 모르겠어요. 저는 조금 뭐 이 부분은 좀 문제가 있는 게 아닌가 개인적인 생각이었고요. 그 다음에 뭐 어드밴스드 옵션 하면은 또 다른 어떤 별도의 기능들이 있는데 뭐 이런 거는 사실상 크게 이용하실 적이는 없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이제 그냥 디폴트 상태로 놔두고 사용을 하지 않겠습니다. SMT를 이제 치는 것을 원하시는 분들이라면 여기 항목들을 누르시면은 뭐 이런 식으로 거기에 대한 안내가 나옵니다. 뭐 이번 영상에서는 이런 것까지는 다루지 않고요. 단순히 PCB를 어떤 발주하는 방법에 대해서만 말씀을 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여기는 다루지 않겠습니다.
네, 이렇게 항목을 모두 선택을 하시게 되면은 Save to Cart 버튼을 누르시면요, 네, 바로 발주창으로 가는 게 아니고 이렇게 장바구니에 등록이 됩니다. 장바구니 버튼 클릭하시면 내가 등록한 PCB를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이거는 제가 방금에 설정했던 부분이고, 여기는 추가로 잠깐 이제 설정을 한 부분인데, 여기 이 휴지통 버튼을 누르시면 내가 등록한 걸 없애는 것도 가능하고요. 이제 하나만 선택된 상황에서 Secure Checkout 이 버튼을 누르시면 발주를 하는 겁니다. 자, 첫 번째로는 여기는 이게 주소이고요. 여기 최성락 가산 디지털, 저의 사무실 주소가 여기에 저는 저장을 해놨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주소가 이제 뜨게 되고요. 설정을 마찬가지로 하셨으면은 이제 Continue 누르시면은 다음 항목으로 넘어갑니다. JLCPCB를 사용하면 이 배송기간이 얼마 정도 소요되는지 아마 많이들 궁금하실 건데요. 두 가지의 이 배송을 선택하실 수가 있어요. 하나는 DHL이고 하나는 SF, 이 SF 택배라고 해야 되나? 이 기능, 이 그거를 이용한 방법인데요. DHL을 이용하면 이쪽에서 보시는 것처럼 가격이 더 비싼 대신 배송이 빠르다는 장점이 있고요. 내가 만약에 월요일날 이 JLCPCB를 통해서 DHL 방법으로 PCB를 발주를 한다. 그렇게 되면 여기 한 3, 5일 정도 소요된다고 나오는데요. PCB를 이제 양에 따라서 다르지만 통상적으로 한 3에서 4일 정도 소요가 되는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더하면은 다음 주 중반 정도에 받아볼 수가 있고요. 내가 월요일에 발주를 하면은 다음 주 한 수요일 정도쯤 받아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SF 이 방법을 이용하면요, 5에서 10일인데 이거는 제 경험상 조금의 편차가 있습니다. 오늘 월요일에 발주를 하면은 다음 주 한 빠르면 금요일에도 오는 경우가 있었고요. 그렇지 않으면은 그 다음 주로 넘어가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일정을 고려를 하셔가지고 이제 DHL로 할 건지 아니면 SF 택배를 이용할 건지 결정하시면 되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가격의 변동이기 때문에 적당한 걸로 결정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있는 항목 란에는 자신의 그 뭐죠? 그 여권 번호라고 해야 되나? P로 시작하는 그 번호 있잖아요. 그 번호를 입력하시면 이제 다음 항목으로 넘어갈 수가 있습니다. 네, 저는 방금 저의 P19 어쩌고저쩌고 그 번호를 입력을 해서 다음 항목으로 넘어왔고요. 여기 Submit Order가 있는데 지불하는 방법에 대해서 나와요. Review Before Payment 아니면 Pay Directly.
이 Review Before Payment 같은 경우에는 먼저 주문만 해놓고 말 그대로 결제는 좀 더 이따가 하겠다는 겁니다. Pay Directly는 이제 주문과 동시에 결제를 하겠다는 거고요. Continue 버튼을 누르시면은 이런 식으로 좀 로딩이 걸리고요. 네, 이런 식으로 이제 마지막 이 payment 창으로 넘어오게 되는데, 자, 뭐 이런 식으로 또 여기 창들이 있습니다. 근데 카드 결제를 하실 경우에는 이제 본인이 사용하는 해외 전용 그 카드가 필요한데요. 거기에 카드 번호랑 CVC 번호, 그리고 그 뭐죠, 유통기한이라고 해야 되나? 그 만료 번호 있죠. 그걸 입력을 하시면은 결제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 달 그 결제액에 뭐죠? 이 달러로 계산이 되기 때문에 그 환율을 고려해서 가격이 계산이 됩니다. 네, 이렇게 지금까지 JLCPCB를 사용해서 이제 PCB를 발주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봤는데요. 혹시 뭐 궁금하신 부분 있다면 댓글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